입시덕후.
드디어 팔 일 뒤면 중간고사. 이번 시험은 꼭 잘 보는 거야. 아싸, 개꿀자리 비었다. 오늘은 열 시간 개빡공 때려야지. 어? 저 여기 제 자리인 것 같은데.
아닌데요. 제 자리 맞는데요.
빈자리로 돼 있던데 시간 다 되신 거 아니에요?
아, 눈치 없네 진짜. 이따 어차피 연장할 거니까 다른 자리 가시라고요.
뭐 저딴 사람이 다 있어? 착한 내가 다른 자리로 가야지.
자기야, 왜 자꾸 나만 쳐다봐?
거울 보는 거야. 너의 호수같이 맑은 눈동자에 내가 비치잖아.
자기야.
비염이 심한가 보네. 내가 참아야지. 내가 참아야. 에휴, 코 고는 놈보단 저게 낫지. 그래도 좀 조용히 해달라 해야겠다. 저기 책 넘기는 소리랑 펜 소리 좀 조심해 주실 수 있나요?
아, 졸라 예민하네. 지가 집 가서 하든가.
하, 대체 여기가 스터디 카페야 서커스장이야. 누가 좀 도와줘.
이 몸을 부르는 목소리가 들리는군.
형이 왜 거기서 나와요?
이번엔 무슨 고민인가 소년?
아니, 중간고사도 얼마 안 남았는데 저 인간들 때문에 도저히 공부할 수가 없잖아요.
음, 스터디 카페 빌런인가? 그럼 이게 필요하겠군.
입시덕후, 그, 그건...
역사적으로도 이게 약이었다. 저기요, 혹시 시간 있나요?
없어요.
이 자리 남은 시간도 없으니까 좀 나가! 전세 낸 것도 아니고 왜 다른 사람들이 자리를 못 쓰게 하는 거야? 저기, 그만 떠들어 주시면 안 될까요?
참, 저희가 뭐라든 저희 자유 아닌가요?
그럼 당신들을 내쫓는 것도 제 자유인가요?
오, 그런가?
연애할 거면 나가서 해! 니들 떠드는 거 신경 쓰여서 공부가 안 되잖아! 그 죄송한데 좀 조심해 주세요.
아니, 공부하다가 소리 좀 날 수 있지. 예민충이세요?
날아오는 빠따를 조심하라고! 우리가 예민한 게 아니라 네가 너무 시끄러운 거야! 숙면은 집에서, 외출은 씻고, 넌 그냥 집 가서 공부해! 내 이름은 입시덕후. 학생들의 행복을 지켜주는 히어로. 스터디 카페 빌런들은 입시덕맨이 처리했으니 안심하라고. 고민이 있는 학생은 댓글로 고민을 달아줘라. 그럼 이만 형은 간다! 후!